지정되어 있고, 그 다음에 도시와 농촌이 함께하는 그런 마을이고, 그 다음에 팜스테이 마을이고, 정말 좋은 마을이에요. 그래서 저도 거기에 반해서 상곡리 닭촌 마을에 들어와서 살기 시작했거든요. 근데 이런 마을에 이런 것들이 들어오면 앞으로 여러 가지로 그 체험하는데 체험교실이 좀 힘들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들이 그 마을 그 또 하는 사업에도 우리가 그 사업을 지키기 위해서도 이 운동을 해야 하고, 앞으로도 우리가 더 좋은 마을의 그 환경을 위해서 힘써야 되는데, 우리 사장님, 네, 여기서는 사장님 한번 얘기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? 저희가 잘 정확히는 몰라요. 팜스테이 도시와 농촌의 그 교류하는 거, 그 다음에 그 휴양마을 이런 걸로 지정되어 있는데, 휴양마을로 지정되어 있다는 것은 굉장히 경관도 아름답고 환경도 좋고 공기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군산시에서 허가를 해준 줄 알아요. 그런데 바로 그 옆에 얼마 불과 직선거리로 하면은 한 100m 미만일 거예요. 그런 곳에 이런 데가 들어온다는 것은 우리 마을에서 하시는 그 사업이 어떻게 보면 힘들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또 그것도 그거고 여러 가지로 우리가 지켜야 될 게 많아요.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단결하여서 이 공장이 절대 들어오지 못하도록 우리가 같이 단결해서 싸웁시다. 오늘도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우리가 이 자리에 온 것은 마을을 지키기 위해서 나왔으니까, 비 온다고 해서 오늘 만약에 안 왔다면 시에서 그럼 그렇지 비 오니까 안 오네 이제 그런 생각을 할까봐 우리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눈보라가 치나 비바람이 치나 이 자리를 꼭 지킬 겁니다. 그리고 만약에 군산시에서 우리들의 의견을 받아들이지 않고 만약에 허가가 떨어졌다 하면은 그 회사 앞은 아무것도 못 들어가게 우리는 결사적으로 반대할 것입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경고하는데 업체 측은 절대로 거기에 공장을 세울 수 없습니다. 미친 짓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포기하시기 바랍니다. 왜냐? 그 많은 것을, 그 많은 돈을 들여서 거기에다 공장 설치를 한다면 어리석은 짓임에 틀림이 없습니다. 우리는 끝까지 반대하고 막을 겁니다. 여러분도 끝까지 함께해 주실 것이죠? 네, 그러면은 우리가 시간이 좀 많이 되었고 그러니까 내일도 하고 모레도 합니다. 지금 바쁘신 중에도 있겠지만 시간이 뭐 2시부터 4시, 뭐 시간을 좀 할애해서 1시간 일찍 일어나고 1시간 더 늦게 일하시는 그 이장님의 말씀처럼 우리들도 그렇게 해서 합심하여서 단결하여서 일에 다 동참하셔서 우리 마을이 좋은 마을로 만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시간을 내셔서 진짜 당번제로 지금 하고 있지만 당번 이외의 마을 주민도 또 그 다음에 그 멀리 주변 마을에 있는 분들도 이 시간 나와서 다 협력해 주시는 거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우리도 앞으로 주변 마을에 어떠한 이러한 불상사가 일어난다면 우리도 앞으로 도울 것입니다. 우리 모두도 같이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. 그러면 우리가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. 많이 할 거예요. 환경오염 우드칩 공장 허가를 불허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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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군산 시민의 건강이 먼저냐? 오염 우드칩 공장의 이윤이 먼저냐? 군산시는 각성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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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군산 시민과 학생들의 건강을 포기한 군산시청은 불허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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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도 수고하셨고요. 내일 또.